쪼꼬미, 이리 와. 쪼꼬미야. 자, 운동하자. 물고 와야 돼. 간다. 가지고 오세요. 아이고, 예쁘다. 자, 한 번만 더 하자. 자, 간다. 샤, 준비. 샤. 물고 와. 아빠 줘. 고마워. 조금만. 한 번만 더 하자. 가자. 자, 갑니다. 이야. 아빠 주세요. 고마워. 한 번 더. 자, 간다. 이번에도 한 번에 물고 와야 돼. 으쌰. 자, 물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아이고, 착하다. 어떻게 이 말을 잘 들어? 자, 한 번 더. 간다. 자, 갑니다. 으쌰.